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오월 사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여섯 경기 중 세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삼십삼 회차, 삼십육 회차 대상 경기고요. NPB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세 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이 없는 다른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NPB 말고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롯데와의 기선제압을 손쉽게 성공해낸 세이부. 자, 오늘도 선발 맞대결이 성립한다면 쉽지 않게, 아, 어렵지 않게 롯데는 꺾을 수 있으리란 판단해보는데 됐죠. 무조건 됐죠. 올 시즌 이미 로테이션을 돌면서 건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츠모토 와타루의 상대 투수가 카와무라 토키토인데, 이 친구는 올 시즌 첫 등판인데요. 당장 올 시즌의 샘플 사이즈도 없거니와 전 시즌의 모습을 바탕으로 봤을 때는 평가가 어려운 선수거든요. 자, 시즌 스타트를, 전 시즌에 시즌 스타트를 불펜으로 하면서 매번 뭐 일 이닝 일 실점 하더니 이 군으로 내려가고, 그 뒤에 이제 시즌 말미에 선발로 몇 경기 등판에서는 용케 살아나갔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빠른 속구와 낙차 큰 포크를 던지길래 불펜에서 써먹기 좋다 생각했는데 묘하게 불펜으로는 안 먹히고 선발로 잘한 게 왜일지. 아무튼 평가가 어려워요, 이 친구. 아무튼 평가가 어려운 상황에서 이건 실전입니다. 증명하러 오는 게 아니고 증명된 사람끼리 붙는 자리인데, 진짜 좋게 쳐서 전 시즌의 모습 그대로 던진다 하더라도, 뭐 용케 살아나가더라도 세이부는 선발 맞대결이 성립합니다. 왜? 마츠모토 와타루는 벌써 올 시즌 로테이션 잘 돌면서 이렇게 솔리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초안대로 선발 맞대결이 성립한다면은 롯데 정도는 어렵지 않게 꺾을 수 있, 있으리라 생각하기 때문에 세이부 승 그대로 밀어볼 수 있겠고요. 자, 주중 시리즈 첫 경기에서 그 야마모토를 상대로 연패를 끊어내며 기세를 끌어올린 소프트뱅크입니다. 에이스가 깨진 오릭스로서는 그 후유증이 두 배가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원투펀치로 올라오는 미야기에게 이 소화 작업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자, 그동안 피칭 자체는 준수했지만 묘하게 운이 없어서 터져나갔던 미야기인데요. 오늘도 미야기 자체로만 봐서는 걱정은 안 됩니다. 뭐 아무리 원정 경기, 낮 경기에 대해 이제 마이너스를 뭐 준다고 해도 뭐 그 마이너스가 얼마나 크겠어요. 갖고 있는 기본 그게 있는데. 하지만, 하지만 오릭스 야수들 수준이 어제와 같다면 또다시 미야기에게 오는 불운은 언제 닥쳐도 또 이상하지 않겠습니다. 금일 소뱅 선발인 히가시야마 나오도 오릭스 상대로 올 시즌 첫 등판이어도 오릭스 상대로 꾸준히 좋았던 선수인데 오릭스 타선 뭐 변한 게 없어요. 여전히 요시다 원맨팀 그대로인 걸 고려하면은 히가시야마 나오도 선발 맞대결에서 오늘 편안히 넘어갈 거라 예상하는데, 그렇다면 선발 맞대결을 통해서 뭘 만들지 못할 오릭스란 말이죠. 분명 선발 맞대결에서 버텨줄 수 있는 선수지만 이 무드를 혼자 뒤집기에는 어렵습니다. 자, 이 무드. 어제 소뱅 측에서 해줘야 하는 팀의 중심이 진짜 큰 거를 실제로 해줘버린 장면에서 전 느꼈거든요. 어, 선발만으로는 오릭스가 안 되는구나. 그래서 전 오늘도 소뱅승 그대로 밀어볼 수 있었습니다. 어, 라이벌 한신에게 시리즈 싹 다 내주더니 주중 첫 시리즈에서도 전혀 반전 없이 대패하면서 시즌 첫 사 연패를 기록 중인 교진. 이거 좀 빨간불 들어왔죠. 어, 교진이 사 연패? 어, 그렇다면 곧 연패 깨지지 않을까 싶겠죠. 뭐 이것도 맞는 거지만은 여지껏 없, 없던 연패이므로 얼마나 더 길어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어제 경기 내용 자체도 진짜 눈 뜨고 보기 힘든 그런 경기였으니까요. 그나마 토고라면, 오늘 토고 선발이라면은 이 연패를 끊어내줄 제목이긴 한데, 어, 토고의 성장세도, 토고의 성장세가 올 시즌 뭐 기대했던 대로 압도하는 모습도 아니고, 음, 오늘 구리아렌이 나서는 히로시마인데, 이래서는 또 히로시마가 선발 맞대결 성립시키면서 배당은 더 좋게 받아가면서, 예? 역배받는 선발 맞대결 성립시키면서 역배받는 좋은 그림 나오는 건데요. 벌써 저는 선발 맞대결만 보고도 요미우리의 정배당의 매력을 못 느꼈어요. 뭐 빠따는 사이클이고 이렇게 히로시마처럼 어제 한번 대타격이 터지면은 다음 경기에서 죽수지 않나 하시는 분들 계실지도 모르겠으나 전 아니라 봅니다. 이게 대량 득점 뽑아내고 그 다음 경기에 죽수면서 패하는 경기는 어, 그만큼 임팩트가 크기 때문에 이 뇌리에 남는다는 느낌이고, 저는 어지간해서는 어제 그만큼 쳤으면은 오늘은 반타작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흐름대로 밀어보는 타입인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흐름대로 미는 게 승률 괜찮거든요, 야구에서.
게다가 교진이 어제 문제가 빠따에서 난 게 아니고 그간의 불안 요소였던 실책, 수비 실책. 지금 세리그에서 실책 제일 많은 팀이 교진이거든요. 수비 조직력이, 수비 조직력이 흔들렸다는 건 역시 구태여 교진의 연패를 우리 손으로 끊고 싶지 않은데 뭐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은 정배당까지 받으니 그 매력이 좀 없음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한 줄 요약해드린 대로 히로 역배를 반드시 잡으시라고는 제가 말씀 안 드리지만은 요미의 정배당 한 타임 걸러보시라, 이 정도는 제가 여러분들께 음, 말씀드리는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나, 뭐 이 정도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지 않나 해서 저는 히로 역배 쪽으로 이렇게 사이드 잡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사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여섯 경기 중 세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세 경기라던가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